네, 푸르른 그대가 희망입니다. 네, 연중 제 8주간 인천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은요. 우리 세계청년대회 참가했던 인천교구 청년들 그리고 청소년들이 지금 이제 공항으로 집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대회를 다 마치고 스페인의 문다카라는 그 해안 지역에서 해안 휴양도시죠. 휴양도시에서 이렇게 그동안에 본대회 때 담아놨던 예쁜 열매 맺었던 열매들을 예쁘게 잘 담고 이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주 정도의 긴 시간 동안에 보편교회를 체험하기 위해서 떠났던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고생 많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돌아와서도 그 신앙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조심히 오시고 저도 공항에 나가 있을 테니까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두고 오는 거 없이 잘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성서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만남의 잔치가 3시에 있어요. 네, 창세기 후에 만남의 잔치를 3시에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번 만남의 잔치 때는 특별하게 우리 배지 수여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청년성서 모임 하시면서 봉사하셨던 모든 봉사자분들에게 그동안에 고생한 것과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배지를 준비했습니다. 총 7가지 색깔, 무지개 색깔로 배지를 준비했고요. 각 봉사를 하셨던 분들에게 모두 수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혹시 신청을 못하신 분들은 이제 다음 연도에, 차기 연도에 24년도에도 계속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 신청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엘피스 학교를 우리가 준비하고 있어요. 청년성서 모임에서 특강인데요. 우리 박형순 바오로 신부님께서 기도라는 주제로 오경의 기도, 그리고 예언서의 기도, 역사서의 기도 안에 들어있는 기도에 관하여 구약성경에 드러나는 기도에 대하여 청년들과 함께 시간에 특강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엘피스 학교를 준비해 봤는데, 첫 번째는 교구청에서 해보고 그 다음에는 지구를 돌아다니면서 해봤어요. 그런데 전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강의로 이렇게 나눠지는 그 학기마다 그 강의가 이어졌으면 좋겠다, 모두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번에는 한 지구를 선택해서 그곳에서만 그 엘피스 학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택된 지구는 남동지구입니다. 남동지구 청년만 모이시는 게 아니라요. 교통이 좋은 지구를 선택했으니까요. 인천교구에 계신 누구나 19세부터 45세 청년이면 누구나 다 오셔서 특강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성서 연수나 성서 공부를 안 하고 계신 분들도 함께 참여하시면서 아, 성경이 이렇게 읽는 거구나, 또 이렇게 공부할 수 있구나, 이런 것이 하느님의 말씀이구나 체험하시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학기 첫 번째 특강은 8월 26일 날에 만수 육동 성당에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오전 1시 반에 시작되니까요. 우리 청년들 많이 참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청 링크 밑에 우리 설명란에 놨으니까요. 눌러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비다누에바 봉사자 모임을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이죠. 다음 주 금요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번에 25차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어느덧 25차네요. 비다누에바 봉사자도 고생이 많고요. 앞으로도 계속 비다누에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봉사자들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비다 가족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소식은 신앙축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창작생활 성가제 지금 접수받고 있고요. 예쁘게 곡 쓰신 분들 음원 만드시고 영상 이렇게 잘 찍으셔서 악보랑 같이 제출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인천교구 청소년 사목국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자세하게 신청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신앙을 가지고 또 내 신앙을 내 방식대로 드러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또 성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 언제든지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 위해서 가사도 한번 써보시고 작곡도 해보시고 창작생활 성가제에서 또 영예롭게 한번 입상을 해보시면 또 좋은 신앙의 추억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더불어서 우리 그리스도왕 대축일에 이제 창작생활 성가제가 이루어지는데 그때 청년 신앙축제도 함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그림은 아직 안 그려져 있어요. 이제 박수종 신부님께서 세계청년대회 갔다 오시면 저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우리 신앙축제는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해볼 것 같은데요. 일단 필요한 것은 함께 의견을 모아주시고 함께 만들어주실 청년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축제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댓글이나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채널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청년도보 소식입니다. 지난주 목요일인가요? 금요일인가? 그때 처음으로 청년도보 성지순례를 모집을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한 열흘도 안 지난 지금 상황에서 거의 마감이 됐습니다. 진짜 자리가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요. 진짜 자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걷기 위해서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 신청하신 순서대로 엑셀 파일로 이게 정리가 됩니다. 네, 정리가 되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60명 정원을 두고 있는데 조금 뭐 더 그래도 그래봤자 한두 명이겠지만 조금 더 받을 수 있을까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빨리 신청해 주시고 자동으로 이제 60번대 넘어가면은 대기 인원으로 처리가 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 청년도보 성지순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인스타에 들어가 보시면은 우리 청년도보 성지순례 그 인스타 계정이 있어요. 그리고 홍보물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홍보물 참조하셔서 이벤트, 각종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선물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이번에 도보 성지순례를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꼭 관심 가져보시고 이왕 가는 거 선물 받고 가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신청하신 분들은 한번 선물 하는 이벤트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인천도보 우리 인스타에서 굉장히 많은 홍보물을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도 선택 봉사자들을 이제 만나게 되겠네요. 선택 이제 103차 선택 봉사자들 지금 모이기 시작할 것 같은데요. 우리 선택 봉사자들 고생이 많고요. 선택 봉사 모임을 하다가 이제 성서 모임을 가겠죠. 네, 성서 모임 이제 가게 되겠고요. 네, 이제 두 청년들을 만나고, 네, 그렇겠네요. <laughs> 네, 하여튼 오늘도 이런 청년부였습니다. 여러분, 네, 더운 여름 이제 태풍 피해가 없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하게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뭐 또 소식이 있나요? 네, 아닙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게 있던 것 같아서, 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박수정 신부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꺼주세요.